자, 앞에서 우리가 moving average를 하는 것까지는 좋은데 우리가 weight를 변화시켜서 해야겠다라고 하는 얘기를 했습니다. weight를 여기 요거 같은 경우에는 동일한 weight가 되겠습니다. 이것은 동일 어, weight moving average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differentiate 할 수 있을까? 예를 들면 다음과 같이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요거를 기준점으로 우리가 어떤 특정한 포인트 x, 여기서 x prime 포인트에 대해서 moving average를 취하고 싶다라고 했습니다. 이 x prime 포인트가 여기라고 했을 경우에 moving average window가 있지 않겠습니까? 앞에서는. 그러면 여기서는 뭐 플러스 오 하고 하면 x prime 뭐 플러스 오고 lower bound다 하면 x prime 마이너스 오다라고 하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건 어떻게 되는 것이냐? 요 딱 근처에 딱 x에 딱 아다 x prime에 딱 아다리가 맞았을 때, 딱 맞았을 때는 요것은 weight를 일로 주겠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고 엑스 마이너스 오인 상황에서는 이제는 이건 weight가 영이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고 x prime 플러스 오인 상황에서도 weight가 영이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함수를 좀 더 자세히 좀 더 좀 넓은 범위에서 그려보면 다음과 같은 모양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마치 압정이라고 해야 될까? 뾰족한 침 모양으로 예, 됐습니다. 해서 weight를 이렇게 모델링 하겠다는 것입니다. 해서 엑스 마이너스 오, 엑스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칠, 엑스 마이너스 팔, 엑스 마이너스 백 얘네들은 다 weight가 영이다. 주어지는 weight가 영이다. 여기에 대해서는 우리 생각 안 한다. x 플러스 오, x 플러스 육, x 플러스 칠, x 플러스 백 얘네들 다 영이다. 얘네들은 moving average 하는 데 있어가지고 weight가 제로다. weight가 제로란 말은 반대로 참여하는 수준, 그 영향력이 별로 없다. 우리가 진짜 care하는 부분은 범위는 요 범위다 라고 정의를 하는 것입니다. 요 범위인데 그 weight는 여기서는 선형으로 변화한다 해가지고 음, 일이라고 했을 경우 그 다음에 여기, 여기가 영일 때 어, 일이고 엑스 마이너스 오일 때 영이라는 뜻이겠죠. 그러면은 그 마이너스 오가 차이 나지 않습니까? 오가 차이면 영 점 이만큼, 엑스 마이너스 사만 사일 때는 영 점 이만큼 weight를 준다. 어, 마이너스 삼일 때는 영 점 사만큼, 마이너스 이일 때는 영 점 육만큼, 마이너스 일 때는 영 점 팔만큼 weight를 주고 딱 맞았을 때는 일만큼 weight를 주겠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얼마든지 함수를 좀 희한한 함수지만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가지고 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만든 요런 함수를 우리가 어떻게 얘기를 하겠느냐 하면은 예, 맞습니다. 우리가 이 말인즉슨 어떤 관측값 x prime이 있고 어, 아, 우리가 알려고 하는 우리가 알려고 하는 어, 알려고 하는 x prime이 있고 그 다음에 데이터 포인트가 지금 이렇게 잡혀져 있는 상황 하에서 요것의 x 좌표가를 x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요 x와 x prime이 주어진 상황 하에서 이 weight가 나온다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바, 얘기를 하자면 x prime과 x의 차가 x prime과 x의 차를 절대값 씌운 것이 지금 오보다 작게 떨어지면 뭔가 값을 가질 것이고 오보다 어, 크게 되는 상황이면은 그러면 이거는 어, 영이 돼버린다. 그런 얘기를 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함수 자체는 요 함수 자체는 x prime과 x의 함수로서 표현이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것을 우리 마음대로, 사실 이제부터는 마음대로는 아니고 뭔가 어, 의미를 담아 K라고 부르겠습니다. K라고 부르고 이것을 linear를 뭐 표기하는 뭐 linear라고 하고 이걸 x prime과 x 사이의 함수 관계로 이렇게 weight를 모델링 한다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linearly differentiate 해가지고서는 moving average를 어떻게 구하느냐 하면 moving average 앞에서 구하는 공식에 앞에서는 time window를 억지로 만들었는데 그 time window의 개념이 이 K 함수의 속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time window를 더 이상 적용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오로지 데이터가 어, 들어와 있는 상황이냐, 데이터가 들어와 있는 상황이냐 되고 이제 맞습니다. 요 K 함수가 여기서 보입니다. weight가 이런 식으로 들어오게 되겠습니다. 즉 우리가 query한 우리가 알려고 하는 x가 주어진 상황이고 데이터로 xi가 들어온 상황에서 k를 계산하고 그 k를 weight로 삼아 y를 가중 평균을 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새로 생각한 moving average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linearly differentiating 하는 것이 개념이 하나가 있고 요것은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하였습니다. 적용을 하여 보니 어, moving average를 우리가 differentiate 하지 않았을 때보다 조금 더 모양이 뭐 이전보다는 좀 더 smooth하고 뭐 좀 더 알아볼 수 있게 되었다. 그 다음 급격한 변동성도 여기서 보시면 여기 우둘투둘한 아, 여기 잘 안 보이기 안, 안 보이겠죠. 이쪽 파트에서 보시면 우둘투둘한 모양이 보이실 겁니다. 근데 여기선 좀 더 smooth해지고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렇게 됐는데 우리가 그럼 이 linearly differentiating 하는 함수는 모양이 별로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왜 모양이 별로 마음에 들지 않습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수업을 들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요거는 우리가 좋아하지 않는 모양 꼴입니다. 왜 좋아하지 않는 모양 꼴이냐 하면은 잘 미분되기 어렵습니다. 잘 미분되기 어렵고 이거를 구현하려고 if then else 문과 같은 뭐 그건 해- 해- 그런 뭐 어떤 조건을 걸어야 되고 이 조건을 하기 위해 가지고서 어 우리가 뭐 구간을 뗀다든지 그런 내용들이 필요하게 됩니다. 물론 요즘 또 최신의 그런 데서는 이런 걸 이용해서 sparse한 그런 역할을 만들 그런 어, 인코딩을 노리는 그런 분야도 있긴 하지만 여전히 마음에 좀 들지 않는 모양이라고 하겠다. 그러면 좀 더 마음이 들게 이게 nice하게 어 그 타이 weight가 싹 변화하면서 weight가 싹 변화하면서 동시에 특정한 구역에서 특정한 딱 어떤 중간점에서 우리가 어 weight가 매우 높게 되고 뭐 이렇게 잘 미분도 가능하고 그런 함수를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나온 것이 바로, 예, 맞습니다. 우리 이것은 우리가 사실은 오랫동안 잊고 있었던 함수입니다. Exponentially 어, differentiating 하는 함수가 되겠고 이것은 squared exponential 함수, SVM 할 때 보면은 RBF kernel이라고 부르는 그런 모양의 kernel로 우리가 모델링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squared exponential 함수는 어, 요게 쭉 간다 하더라도 요게 영으로 닿습니까? 안 닿습니까? 영에 안 닿습니다. 그 말인즉슨 어, 딱 요 상황이 x prime 상황이 되겠고 이건 time window도 뭐 이게 정해줄 필요가 없죠. 여기서는 마이너스 오 포인트, 마이너스 플러스 오 포인트가 kernel 함수 내부에 들어오게 돼 있었는데 여기서는 그렇게 time window를 정할 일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끝까지 간다 하더라도 이 weight가 영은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이 어, 도메인 상에 존재만 하면 그 데이터는 아무리 작은 weight다 하더라도 우리가 영향을 주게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 어, 이 함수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 함수 RBF kernel의 모양을 보면은 다음과 같이 정의를 할 수 있겠습니다. 해서 x와 xi 사이의 거리를 squared한 상황인 것이 되겠고 그 다음 마지막에 밑에 있는 L이라고 부르는 어떤 length 파라미터라고 하는 것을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kx, xi라고 했는데 여기서 또 중요한 내용이 들어옵니다. 이게 예, 어, RBF kernel, exponen, 아, squared exponential 어, kernel을 정의할 때 우리가 단순하게는 input variable만 적어가지고 x, xi라고 적을 수 있겠지만 사실은 내부적으로 hyper parameter가 존재하게 되겠다. Hyper parameter는 L이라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Length parameter라고 부르게 됩니다. L을 조정하면 어떻게 됩니까? L을 만약에 줄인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L을 줄인다고 하면은 L을 줄인다 라고 하면은 요 분, 분, 그 분모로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그럼 이 전체 값은 어떻게 됩니까? 이 전체 값은 커지게 되겠죠. 커지게 되겠고 그것이 exponential 타니까 지금 이건 매우 급격하게 변동이 되겠지요. 즉 L이라고 하는 값이 작아지면 L이라고 하는 값이 작아지면 요런 모양이 되겠다. 이것은 L이 작아졌을 때 형태다. L이 커졌을 때는 요렇게 해가지고 뭐 이렇게 느리게 변동하는 그런 모양으로도 만들 수 있겠다. 즉 사실은 여전히 파라미터는 존재하게 됩니다. 여전히 kernel의 hyper parameter는 여기서 이동평균선 뭐 오 일, 오 일 이렇게 해가지고 나름대로 weight를 준다. 했, 어, 그 kernel 함수처럼 모양처럼 했지만 여전히도 여기 moving average window가 존재하는 형태가 되겠고, 요거는 window는 없어졌지만 반대로 length parameter라고 하는 여전히 window와 유사한 역할을 하는 그런 파라미터가 존재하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요 L이라고 하는 것은 또 여전히 사람의 손을 빌려야 되는 것이 되겠죠. 사람의 손을 빌려가지고 아, L이 오일 때가 좋다더라, 삼일 때가 좋다더라, 아니면 십일 때가 좋다더라 해가지고 moving average를 취한 것이 요 모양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조금 다르긴 합니다. 요 모양에 있어서 요쪽 파트를 보시고 뭐 요쪽 파트를 보시면 뭐 요게 조금 더 샤프하게 떨어지고 요거 좀 샤프하게 안 떨어지고 그런 것이 있는데 뭐 나름대로 또 유사하긴 또 유사합니다. 근데 조금 더 어려운 dataset을 가져오면은 요 아마 요쪽이 훨씬 더 어, 작동을 잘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정보 좀 더 정보를 많이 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또 도메인에 따라서는 데이, 도메인 따라서는 이게 잘 작동하는 경우도 있고 이게 잘 작동하는 경우도 있고 그때그때 달라지게 되겠습니다. 즉 kernel은 취사 선택을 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 kernel은 취사 선택을 해야 될 필요성이 있고 kernel만 정하면 되는 게 아니라 그 속에서 있는 hyper parameter도 존재하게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kernel을 그냥 이런 이상한 kernel 혹은 이런 squared exponential kernel 이런 것들만 딱딱 쓸 수 있느냐, 좀 더 복잡한 kernel을 우리가 만들 수는 없느냐? 복잡한 kernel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복잡한 kernel을 만들고 이것을 확장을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복잡한 kernel로 만들고 그 다음에 요 L이라고 하는 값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자동적으로 좀 determine 할 수 있을까? 우리가 알아낼 수 있을까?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더 이상 이것을 expansion 하기보다는 요 moving average 자체를 좀 더 정확한 probabilistic framing frame으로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지피라고 하는 모델로서 어, 표현을 해볼 생각입니다.